동완과 윤아 두 사람의 부모님이 처음으로 만난 장면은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두 가족이 결혼을 앞두고 만나 여러 문제를 논의하는 과정은 진지하면서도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이루어졌고, 특히 윤나 부모님이 준비한 결혼 선물은 방송을 지켜보던 시청자는 물론이고 동완 부모님까지 놀라게 했습니다. 윤나 부모님은 딸과 사위를 위해 결혼 선물로 특별한 땅과 수십 개의 금괴를 준비했다고 밝혔는데, 이 발언은 현장과 화면 너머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동완 부모님은 이 같은 이야기를 들은 뒤 처음엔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며 저희가 이런 값진 선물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라며 손사래를 쳤습니다. 선물이 가진 무게감은 동완 부모님에게 부담으로 다가왔고, 이로 인해 한동안 대화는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이어졌습니다. 동완 부모님은 우리 형편상 이렇게 막대한 결혼 선물에 상응하는 무언가를 준비하기는 어렵다고 솔직히 털어놓았고, 또한 이런 큰 선물이 혹시라도 동완과 윤나가 결혼 생활 초기에 부담을 느끼게 하진 않을까 걱정된다고 우려를 전했습니다. 이에 윤나 부모님은 결혼 선물이 단순히 물질적인 가치로만 해석되지 않기를 바란다며 이 선물이 딸을 향한 진심 어린 마음에서 비롯된 것임을 설명했습니다. 이 선물은 두 사람의 새로운 시작을 축복하고 윤나가 안정적이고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은 것이라는 그들의 진솔한 설명은 동완 부모님의 마음을 서서히 움직였습니다. 윤나 부모님은 이 선물은 대가를 기대해서 드리는 것이 아니며 두 가정이 하나가 되는 것을 축하하는 의미라고 강조하며 동완 부모님을 설득했습니다. 동완 부모님은 오랜 고민 끝에 윤나 부모님의 선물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윤나 부모님의 따뜻한 진심과 배려를 느낄 수 있었기에 이 선물을 감사한 마음으로 받겠다며 감동을 전했습니다. 또한 윤나를 친딸처럼 아끼고 사랑하며 두 사람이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러한 대화는 두 가정이 하나로 연결되는 과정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방송은 단순히 큰 결혼 선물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부모님 세대가 자녀의 행복을 위해 얼마나 깊은 고민과 노력을 기울이는지를 보여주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했습니다. 윤나 부모님이 딸을 위해 준비한 선물에 담긴 진심과 동완 부모님이 이를 받아들이는 과정에서 보여준 성숙함은 시청자들로 하여금 가족 간의 사랑과 존중의 가치를 되새기게 했습니다. 방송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윤나 부모님의 결혼 선물에 대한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일부 시청자는 현실에서 이런 결혼 선물이 가능할까? 라며 놀라움을 표했고, 또 다른 시청자들은 물질적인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두 가정의 소통과 진심이라는 의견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부모님의 사랑과 존중이 느껴진다. 현대 결혼 문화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는 장면이었다는 등의 긍정적인 반응도 이어졌습니다. 윤나 부모님의 선물은 단순히 화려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두 사람의 결혼 준비 과정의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선물을 통해 두 가정은 결혼의 의미와 함께 살아가는 데 필요한 신뢰와 지지의 중요성을 다시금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윤나와 동완은 부모님의 진심에 감사하며 더 열정적으로 결혼 준비에 임했습니다. 결혼식의 테마를 정하고 장소를 선정하며 초대 손님 리스트를 작성하는 모든 과정에서 두 사람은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며 함께 결정을 내렸습니다. 웨딩드레스와 턱시도를 선택하는 과정에서도 두 사람의 고민과 설렘이 엿보였습니다. 윤나는 자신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드레스를 고르기 위해 여러 번 피팅을 진행하며 오늘이 우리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날이니 가장 행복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기억되고 싶다고 설레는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동완은 그녀의 선택을 응원하며 내가 가장 행복해 보이는 드레스가 우리에게도 가장 잘 어울릴 거야 라며 다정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 동완과 윤나는 서로의 가족과 더욱 깊이 교류하며 두 가정이 진정한 의미에서 하나로 연결되는 순간을 경험했습니다. 동완의 부모님은 윤아와 시간을 보내며 그녀의 매력을 새롭게 알게 되었고, 윤아의 부모님은 동완의 성실함과 책임감에 감탄하며 그를 진심으로 환영했습니다. 두 가족은 자주 만나 대화를 나누며 서로를 이해하고 가까워졌으며, 이러한 과정은 단순히 결혼식을 위한 준비를 넘어 두 가정이 진정한 하나의 가족으로 거듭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결혼식 당일, 두 사람의 결혼은 많은 이들의 축복 속에 화려하면서도 따뜻한 분위기에서 치러졌습니다. 윤나 부모님의 지원으로 마련된 웅장한 결혼식장은 아름다운 꽃과 조명으로 장식되었고, 동완 부모님은 그 모든 과정에서 두 사람을 응원하며 진심 어린 축하를 보냈습니다. 결혼식에서 동완은 윤아를 만나 내 인생이 더 빛났다. 앞으로도 너와 함께할 모든 순간이 기대된다고 말하며 눈시울을 붉혔고, 윤나는 동완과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두렵지 않다고 화답하며 서로의 사랑을 다시금 확인했습니다. 결혼식 이후 동완과 윤나는 새로운 삶을 시작하며 서로에게 더욱 큰 의지가 되었습니다. 윤나는 동완과 함께 꾸려갈 가정은 사랑과 배려로 가득 찬 공간이 될 것이라고 다짐했고, 동완은 윤아와 함께라면 어떤 도전도 극복할 수 있을 것 같다며 서로에 대한 믿음을 표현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 서로를 위해 헌신하고 노력하는 진정한 사랑의 증거로 남았습니다.
결혼 이후에도 동완과 윤나는 가족의 응원과 지지 속에 행복한 나날을 이어가고 있으며 그들의 사랑과 노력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큰 감동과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진솔한 이야기는 결혼이라는 큰 전환점에서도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며 함께 성장하는 사랑의 가치를 되새기게 하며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기쁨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두 사람이 만들어갈 새로운 여정이 얼마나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할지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